아, 여기네. 건너자.
됐나?
저도. 여기가 주차장이고 여기네. 와, 다 왔다. 아, 진짜.
아유, 마냥 다 바꿔.
이요토미. 고생하신다. 개인 거.
이게 따뜻한 물이가.
어, 봐봐, 설명해줄게. 설명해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중간에 저기 넣어놔요.
어, 계속 나오네.
중간에 게 온수, 온수입니다. 온천이죠.
온천수.
온천수죠.
어.
너무 예쁘다. 어머.
절대.
온천이 너무 좋네요. 유카타. 아, 뭐가. 유카타. 유카타.
캐비어를.
우. 와. 와. 엄마 이거 봐.
그래.
응.
그 대신 또 뭐 지진도 잘 나고.
좋지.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도 있고. 밥 먹고 나면 이제 전부 다 사람들 어 해볼까 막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자리가 진짜 힘들다 사람들.
이거 밥그릇 그릇 안 먹는다. 이게 예술이지.
맛도 있으면 더 좋겠다.
아, 이게 뭐야, 대박이다.
인사하세요.
어디가?
안녕.
이제 석식, 석식 드시러 왔어요. 그 앞접시 앞, 앞 테이블 안쪽으로 밀어줘. 그렇지. 안 들어봐. 자, 오늘 또 삼 일째 즐겁게 마무리 잘하고, 자, 내일을 위하여 파이팅!
짠. 건배 화이팅. 우와, 이거 뭐 탄산 뭐야?
맥주 맛이 다 다른데?
이것도 되게 맛있다.
아니 그러니까 이게 맛이 되게 가볍잖아. 가볍고.
맛있다고?
야, 딱 이거, 이거, 딱 이거는 양, 이거는 와인 안주다.
소스가?
이건 진짜 술안주다.
짠! 새로 나왔다 찍어라 빨리 가서. <laughs> 짬뽕 치즈, 긴급 치즈, 밀착 치즈가 있겠습니다. <laughs> 기적고.
저는 아무것도 몰라요.
<laughs> 도박다, 도박다. 일본 다, 일본 다다미빵 도박다.
이 구멍 이거 제가 뚫은 거 아니에요 이거. 아유야, 이거 어리 검틀이가. 아니, 너가 애기 때 옷 사지 마라. 이거 그 내복 있어. 궁디니 기억나나?
뚫어놔. 몰라 나는.
아, 나는 뭔지 알고 뭐 말하는지 알겠다. 그 궁디 뚫히는 내복 있어.
뭔데?
안다.
왜 한대 그거를?
어?
왜 한단 말인데? 뚫어놓고 산다고?
아니 바지 안 내려고 그냥 사면 돼. 앉아가 똥 똥 누고.
우리 온, 온천 볼까요? 야외탕.
아우 시원해.
어우 예뻐.
괜찮아, 바깥에 잠깐.